농업인의 소중한 꿈을 알기에 회천농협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가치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 오늘은 그들의 꿈을 만나러 갑니다.
언제나 농업인과 함께하는 농협. 그 가치의 가치를 알고 조합원과 함께 성장해온 농협. 지역사회의 든든한 벗이 되어 농협다운 농협을 만드는 회천농협.
50여 년 농업인의 수많은 땀방울이 있었기에 회천농협은 당신의 든든한 울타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농업인의 행복한 삶을 위해 오늘도 회천농협은 당신을 향합니다.
회천농협은 체계적인 농업인 지원 체제를 확립하고 농업, 농촌, 농업인과 함께 100년의 역사를 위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회천농협은 농업인의 행복을 향합니다. 농업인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 노력합니다. 마음 편히 농사에 전념할 수 있도록 회천농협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2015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조성된 회천농협 종합경제사업소는 농업인에게 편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천농협 자재센터는 다양한 상품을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쾌적한 매장 공간과 편의성을 높여 조합원과 지역 농가에게 큰 호평을 얻고 있습니다. 회천농협의 장례문화원은 올바른 장례문화를 위해 정성을 다하고 있으며 농협 주유소와 충전소는 정직한 가격으로 소비자가 신뢰하는 정품 정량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로마트는 지역 주민을 위한 생활장터로서 농축산물과 생활물자를 판매하는 편리한 종합 쇼핑 공간으로 질 좋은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특산물인 양주 영양부추는 칼슘, 철분, 비타민 함량이 높아 맛이 뛰어나고 회천농협을 통해 가락 경매시장에 출하하고 있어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회천농협은 농업인의 성장을 향합니다. 혼자서는 어려웠던 일들이 함께하면 가능해지는 힘. 이것이 바로 회천농협이 생각하는 가치의 가치입니다.
우리에겐 변함없이 지켜야 할 최고의 가치가 있습니다. 농촌과 도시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회천농협이 만들겠습니다. 회천농협은 영농자재 지원, 취약농가 지원 사업, 농촌 일손 돕기, 영농봉사활동 등 농업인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우수 작목반을 육성하고 영농교육 및 선진지 견학 등을 통해 새로운 영농기술을 보급하여 영농비 절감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합원 건강검진과 원로조합원 효도행사 등 조합원들의 복지 증진과 건전한 여가활동을 지원하며 조합원 자녀에게는 입학 축하금을, 준조합원 자녀에게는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또한 지역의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 등 이웃사랑 실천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회천농협은 농업인과 고객만을 생각합니다. 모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방법. 회천농협은 항상 고민합니다. 농업인과 고객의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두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회천농협이 똑소리 나는 살림꾼이 되겠습니다.
회천농협은 지역금융을 선도하는 금융기관으로서 조합원과 지역민에게 보다 나은 금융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회천농협은 상호금융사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경영 안정성을 추구한 결과 2019년 현재 총자산 7,200억 원, 예수금 6,420억 원, 대출금 4,840억 원을, 그리고 경제사업은 매출액 총 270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농축협 특색 예금 상품을 비롯해 농업인 보험 상품과 다양한 금융 상품으로 지역사회와 조합원을 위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회천농협 비전 2020. 핵심 가치로 지역사회와 함께 농협다운 농협을 만들어가는 회천농협. 상생과 변화로 농업인에게 꿈과 희망을, 고객에게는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회천농협이 되겠습니다.
항상 회천농협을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고객 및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천농협은 급변하는 경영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면서 고객 눈높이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의 금융 및 유통을 선도하는 농업인이 행복한 국민의 농협으로서 역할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저희 회천농협은 조합원과 고객으로부터 신뢰받는 조직 문화를 형성하여 투명하고 깨끗한 농협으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가 있는 농협으로 성장하여 농업인, 고객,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일류 농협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조합원과 함께 지역과 상생하고 주민과 발전하는 지역 공동체의 중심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조합원 및 고객 여러분, 우리 모두 회천농협의 성장과 미래를 위하여 힘차게 전진합시다.
든든한 미래를 이어주는 회천농협. 당신이 꿈꾸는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농협은 분명히 있어야 되고,
예, 농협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믿을 수 있고 여태까지 항상 농협을 먼저 찾으니까요.
회천농협 화이팅!
회천농협 고맙습니다.
회천농협 고맙습니다.
농업인이 주인으로 대접받는 세상. 농업인 모두가 활짝 웃는 그날까지
고객님 사랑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회천농협이 항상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